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바이블 스토리 산책 방송 성경 66권 강해 중에서 고린도후서 10장 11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10장 11장에 오시면 참 사도와 거짓 사도에 대해서 바울이 자신과 거짓 사도를 비교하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제 설교를 들으시고 이런 말을 해 주셨습니다. 목사님 설교는 갓 만들어낸 따끈따끈한 두부 같습니다. 다른 목회자들 설교를 들으면 오래된 두부 같은데 목사님 설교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그런 두부 같습니다. 라는 표현을 해 주셨습니다. 제가 굉장히 기분 좋았겠죠. 그렇습니다. 저는 재탕 삼탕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매주 매 시간마다 본문은 같을지라도 내용은 다르게 또 새롭게 은혜 받은 내용을 전하기를 원하는 것을 그분이 캐치를 하신 것이죠. 자, 오늘도 따끈따끈한 설교, 따끈따끈한 말씀이 되기를 원하고요. 영양가 많은 두부의 설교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고린도 후서에서 바울은 끊임없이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서 변론을 하죠. 그것은 고린도 교회가 안고 있는 문제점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거짓 사도들이 들어와서 사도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 의심을 하는 영을 그들의 마음속에 줬고, 그로 인해서 그 의심하는 눈과 마음으로 바울을 바라보는 그런 성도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신뢰관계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신뢰관계, 그것을 우리는 믿음, 그렇게 말을 합니다. 친구와 친구 사이에도 신뢰관계가 무너지면 깊은 우정으로 가지는 못하겠죠. 성도님과 목회자의 사이에도 신뢰관계가 돈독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목회자의 그 영적인 설교도 육적으로만 받아들이게 되고, 또 성도의 헌신에 대해서도 목회자가 감사를 잃어버리는 경향이 있게 되죠. 그래서 모든 관계 가운데서는 신뢰가 굉장히 중요한데, 고린도 교회에 어느 날부터 들어온 거짓 사도들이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 신뢰하지 못하게끔 고린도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10장 11장에서는 참 사도와 거짓 사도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이 말씀을 보면은 참 사도는 영적인 자랑을 하는 사람이다. 거짓 사도는 자신의 육체적인 자랑을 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영적인 자랑이라는 것은 예수 자랑인 거죠. 그래서 4절에 이렇게 말을 하죠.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어요. 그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불신, 그리고 사단의 계책, 또 세상적인 정욕, 이런 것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 능력은 기도와 말씀으로 나온다라는 것을 말을 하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거짓 사도들은 자기를 자랑을 해요. 육신적인 것을 자랑을 하는데 10장 12절에 가시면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도다. 자기를 칭찬하는 자, 바로 거짓 사도를 얘기해요. 육신적인 것을 자랑을 하는 거죠. 그것이 11장에도 나와 있습니다. 11장에서 22절에 보시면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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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을 하고 있는데 이 그들은 거짓 사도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짓 사도들은 자신의 출신, 자신의 어떤 가진 것들, 육적인 것들, 이런 것들을 내세우고 자랑을 해요. 그러나 참 사도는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자랑하죠. 예수를 자랑하죠. 그것이 10장 17절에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할렐루야. 주님을 자꾸 드러내는 거예요. 참사도는, 참목자는 자꾸 주님을 드러내게 되고 거짓 목자는 자신을 자꾸 드러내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부름을 받습니다. 그러나 거짓 사도는 사람의 천거나 자신의 스스로 자천하는 것을 즐겨하죠. 그래서 바울은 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 사도 바울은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거짓 사도들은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인정받은 것, 혹은 사람으로부터 인정받은 것, 이런 것을 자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12절에 한 번 더 보시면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하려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그러니까 거짓 사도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12사도, 거기에다가 사도 바울까지 하면 13사람의 사도죠. 이 13사람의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도들 외의 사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총회로부터 인정을 받았다고 자신들이 말을 하지만 사도로서의 인정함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잘못된 가르침을 위해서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그런 사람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참 사도는 교회를 세우는 것이고 성도들을 세워주는 것이고 결국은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인도하는 것이 참 사도의 역할입니다. 그것이 8절에 나와 있습니다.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바울이 지금 자랑하는 것은 복음을 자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사도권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으로부터 인정받음이 아니고 예수로부터 친히 부름받은 그 사도의 권세죠. 그 사도의 권세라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 복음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고 성도들을 세워가는 것이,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고 세우는 것이고, 이 무너져야 되는 것은 육적인 것은 무너지는 거고 영적인 것은 세워져 가는 거죠. 그래서 11장 2절에 가시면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에베소서에 가시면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를 신부와 신랑의 관계로 비유하고 있죠. 오늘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중매하기 위한 것이다. 그 중매자의 사명을 바울은 내가 감당하는데 열심을 품고 간다. 그 말을 하는 거죠. 그런데 거짓 사도들은 어떻게 하느냐면 거짓 사도들은 죽이는 것이고 거짓 사도들은 멸망케 하는 것이 그들의 일입니다. 자, 보십시오. 3절에 보시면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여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니라. 그러죠. 이 뱀은 사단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 사단과 같은 거짓 사도들이 하와와 같은 무너지기 쉽고 유혹당하기 쉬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붙들고 그들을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내려고 하고 왜곡시키려고, 변질시키려고 하는. 그래서 그들이 얻고자 하는 것은 뭐예요? 자신의 이익이죠. 13절입니다. 11장 13절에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라 그랬어요. 요한복음 10장에 가면 참 목자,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에 대해서 비유를 하고 있죠. 참 목자, 선한 목자는 문으로 들어가는, 그 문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만 일한다는 거죠. 그리고 참 목자는 양의 이름을 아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거짓 목자, 삯꾼 목자는 양을 도둑질하고 양을 죽이기 위해서 오는 자이고, 참 목자는 그 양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고 그 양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는 목자가 참 목자, 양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는 목자가 바로 참 목자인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10장에 나오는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가 오늘 고린도후서 10장과 11장에 나오는 참 사도와 거짓 사도의 비유에서 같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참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로 무장을 하고 그 예수의 복음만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예수의 복음을 자랑할 뿐만 아니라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 그러나 거짓 목자는 또 거짓 사도는 자신을 전하는 거예요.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 아닌 다른 것을 전하는 것이 거짓 목자다, 또 거짓 사도다 라는 것을 말을 합니다. 11장 4절이죠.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다른 복음, 다른 예수를 누가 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거짓 사도가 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갈라디아서 6장 1장 6절 이하에 가면, 갈라디아서 1장 6절에 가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이 다른 복음이 뭐예요? 본질이 다른 거예요. 끝이 다른 거예요. 그것이 이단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래. 예수 그리스도를 변질되게 하는 거예요. 뱀이 하와를 유혹하였던 것처럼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고, 너희 눈이 밝아 육적인 것이 밝아져서 하나님의 자리를 그 교만한 영으로 채우려고 하는 것. 그것이 다른 예수죠. 다른 복음이죠. 천사라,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구원은 오직 한 문, 한 문이시고 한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는 거예요. 다른 복음이 없는 거예요. 예수가 성육신 하신 것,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대속하신 것, 그리고 부활하신 것, 승천하신 것, 다시 오심에 대해서 그것을 벗어난 것, 그것은 다른 복음인 거죠. 이런 것들을 전하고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자리로 올려가는 사람, 그 사람은 바로 거짓 목자요, 거짓 사도라는 거죠. 오늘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바울은 그것을 말을 하면서 참 사도와 거짓 사도는 명백하게 다른 것이고 너희의 영적인 눈이 밝아져서 참 사도와 거짓 사도를 분별할 수 있기를 원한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29절 30절에 보시면 11장입니다. 11장 29절 30절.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겠느냐. 이 바울이 지금 염려하는 그 고린도 교인들이 실족하고 넘어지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목자의 마음으로 안타까워하고 그들을 구해내기를 원한다는 거죠. 실족해서 구덩이에 빠진 그 양을 건져내는 목자의 마음이죠. 30절에 내가 부덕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노라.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는 거예요. 자기의 자랑이 아니다 라는 것을 바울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가운데 정말 진리와 비진리, 그리고 참목자와 거짓 목자를 구분해야 될 일들을 만나게 되셨다면 하나님 앞에 성령의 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하시고 그리고 받으시고 진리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